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복음을 알기 전에 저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고백하면서도 내가 왜 죄인 되었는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을 잘 알지 못했고 나의 죄를 위해 돌아가셨지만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기보다 사랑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해 죄를 덮어쓴 그저 안타까운 죽음이라고만 생각했었는데 복음을 배우면서 내가 생각하는 죄와 죄인됨에 대한 부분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폐해지기 마땅한 부정적인 것으로만 생각해왔던 율법이었는데 율법을 지켜야 하나님의 의를 얻을 수 있으며 후에 율법으로 심판받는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고 613가지의 계명을 모두 항상 그 마음까지 지켜야 한다는 높은 율법의 기준 앞에 단 하나도 지킬 수 없는 저의 죄인됨과 무능력함을 마주하고 두려움이 제 마음속을 채울 때 그제서야 예수 그리스도가 왜 복음 되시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으로 인해 나의 모든 죄를 사함받았고 모든 율법을 지키신 것뿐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증명하신 그 의를 우리에게 주셔서 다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만이 오직 나의 구원자이시요 나의 주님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또한 이제는 예수 안에 연합되어 개인적 존재가 아닌 교회적 존재로 거듭남을 믿습니다. 전에는 결코 한 몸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을 주님께서 한 몸으로 부르시고 화목하게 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실제로 저의 삶에서 교회를 통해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더욱 소망하게 됩니다. 특별히 돕는 배필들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지체들을 나와 같이 여기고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 자라가며 그것이 서로를 온전케 하는 것을 믿습니다. 지체들이 있기에 좁은 십자가의 길을 걸 때에도 외롭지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 나라는 임하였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에 우리는 여전히 죄악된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 속히 다시 오셔서 사탄을 심판하시고 그 나라를 완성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나의 주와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 사역을 더욱 단단하게 붙잡고 교회적 존재로서 한 몸으로 부르신 것을 힘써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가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가도록 어떻게 할 것인지 첫 번째로는 말씀으로 양육하려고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을 따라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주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가 먼저 말씀을 듣고 배우는 자리에 참여하기를 힘쓰고 가정에서도 교회의 가르침과 동일하게 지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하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이레가 우리의 소유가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맡기신 사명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자녀임을 알아 이레를 주님께 맡기고 이레를 향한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솔선수범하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말로만 가르치고 정작 행하지 않으므로 이레의 신뢰를 잃는 부모가 되지 않도록 솔선수범하여 믿음의 본이 되겠습니다. 이레보다 먼저 이 길을 걷는 믿음의 선배로서 저희를 통해 이 길이 얼마나 복된지 보여주며 이레가 이 길을 함께 걸을 수 있도록 손 내밀어 이끌어 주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언행을 조심하겠습니다. 부모의 모습이 이레가 보는 세상의 전부가 될 수 있음을 알아 말과 행동을 조심하겠습니다. 서로에게 날이 선 대화, 험담하는 말, 게으른 행동 등 믿음 안에 있다 하면서 보여지는 행동들이 이레를 낙심시키지 않도록 늘 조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가정에서의 예배를 힘쓰겠습니다. 주일날 듣는 말씀들을 잊지 않도록 가정 예배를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가정 역시 한 말씀 안에서 자라갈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대화에 힘쓰겠습니다. 같이 있을 때나 식사할 때 핸드폰을 하거나 TV 보는 것보다 대화하는 것을 통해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신앙적 고민뿐만 아니라 아이의 여러 생각을 함께 고민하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부모인 김학범, 김진영은 자녀인 김이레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의 필요를 인식하십니까?
네.
네. 하나님의 언약의 허락을 악모하며 자신의 구원을 위하여 진력하는 것과 같이 이 아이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구원 얻을 줄 믿으십니까?
네.
네, 부모인 김학범, 김진영은 자녀인 김이레가 지금 완전히 하나님께 바치며 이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이 아이와 함께 기도하며 거룩한 복음의 도리를 가르치며 하나님의 지시하신 모든 기관에서 전력하여 이 아이를 주의 양육과 교훈에서 자라게 하기를 서약하십니까?
네.
부모인 김학범, 김진영은 자녀인 김이레가 주의 마지막 심판의 날에 기쁨으로 부름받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은혜를 겸손히 의지하겠습니까?
네.
네, 잘 또 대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형식으로 그치지 않고 정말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또 우리 교회 앞에 서야겠음을 기억하고 이 이레를 그와 같이 양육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김이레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우리 같이 박수로 우리 축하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김학범, 김진영 성도 가정에 이레를 보내주시고 오늘까지 잘 자라게 해주셔서 교회로 함께 이 기쁨을 누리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두 사람이 가정을 이루고 이레를 기다리며 기도했던 시간들, 이레가 꼬미로 찾아오고 만나게 될 날을 손꼽아 기다렸던 시간들, 또 이레를 만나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자라는 그 시간들을 교회로 함께 동참했기에 이날이 더욱 큰 기쁨으로 다가옵니다. 교회의 자녀들이 하나 둘 늘어날 때마다 아이들이 주는 기쁨을 누림과 함께 주께서 맡기신 아이들임을 알기에 거룩한 부담감과 책임감도 동시에 느낍니다. 이모인 저보다 부모님들이 느끼는 마음은 더 클 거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이레의 부모인 학범 오빠와 진영 언니의 오랜 지체로 함께하며 두 사람이 자녀를 기다리며 아이를 믿음으로 잘 양육할 수 있을지, 아이를 돌보며 드러날 자신의 연약함과 그것이 끼칠 영향 등 수많은 고민과 두려움 등을 함께 나눴기에 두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이레 유아 세례식에 참여하고 선서했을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힘쓰며 살아왔는지 또한 옆에서 지켜봤고 너무나 잘 알기에 두 사람이 고민하는 바를 다 주께 맡기고 더 열심으로 이레를 주 안에서 양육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특히 이레가 뱃속에 있을 때에 인간의 죄인됨을 알려주고 있다고 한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이레의 삶에 가장 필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분명히 알고 그것을 가르치겠구나라고 생각했고 이 부부가 나의 지체임이 참 든든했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두 사람을 도와 이레가 회심하는 그날까지 함께 같은 말씀 안에서 같은 믿음으로 복음을 가르치고 사랑으로 이레를 돌보겠습니다. 또 먼저 성도된 자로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날마다 힘써 이레에게 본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신자된 부모로 살아가다가 때로는 넘어지고 마음이 무너질 때에는 성령의 지혜를 구하며 성경이 말하는 바로 두 사람에게 권면하고 두 사람이 다시 힘써 이레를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힘다해 돕겠습니다. 무엇보다 주님께서 이 가정의 머리로서 함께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늘 기도로 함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레야, 아직 작디 작은 너이지만 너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음을 믿어. 이레가 아직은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지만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 그리스도 안에 참된 신자로 설 수 있도록 이모 삼촌들이 엄마 아빠를 도와 사랑으로 이레를 섬길게. 또 어느 찬양의 가사처럼 이레가 자라가는 삶 가운데서 때로는 힘든 일도 있겠지만 그때마다 늘 함께할게. 이레가 잘 자라서 믿음으로 회심해 다시 한번 이렇게 기쁨의 날을 맞이하는 그날까지 한 몸 한 교회로 열심히 살아가보자. 사랑하고 축복해 이레야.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여호와는 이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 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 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오늘 김이레는 하나님의 은혜로 유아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주의뜻교회 유아 세례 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